농어촌 기본소득 관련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소득은 선정된 지자체에 월 십오만 원의 지역사랑 상품권을 지급하며 인구 소멸 지역 지원과 지역 균형 발전 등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이재명 정부의 획기적인 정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것은 시범적으로 운영하면서 대상을 국한시키고 기초광역자치단체의 재정 부담이 높다는 의견도 일부 없지 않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농어촌 지역의 민생회복 소비 쿠폰 사용에 있어서 이미 불편하다는 현장 주민 의견이 있었듯이 기본소득 지역사랑 상품권 역시 아직도 일부 읍 지역에서의 농협 하나로마트 사용이 제한될 수 있다는 지적과 우려가 큽니다. 행정안전부는 지역 소상공인 보호를 이유로 사용처를 제한하였으나 대부분 완화한 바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농식품부가 농어촌 지역에 그대로 적용하는 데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국정과제에 기본소득의 단계적 확산 의지를 밝히신 만큼 사용처와 사용 품목에 해당 지역민들의 불편함이 없도록 규제 완화를 거듭 요청드립니다. 국회 상임위 차원에서 심의 중인 농어촌 기본소득법 제정안에 사용에 관한 규정을 명시하여 농어민들의 불편을 해소해 주시고 농식품부도 문제 해결을 위해 적극 나서주기를 바랍니다.